엑스알피가 여러분의 평생 생활비를 대신 내줄 수 있다고 말한다면 어떨까요? 지금 엑스알피 가격이 대략 이 달러 수준 위에 있습니다. 한화로 약 이천칠백 원에서 삼천 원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는 상황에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은퇴라는 것이 아직은 먼 미래의 일이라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지만 여기서 구체적인 전략과 실질적으로 작용하는 변화의 동력들을 결합하게 되면 이 이야기는 완전히 다르게 전개됩니다. 안녕하세요. 성공을 이루는 신일우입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엑스알피에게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된 해였습니다. 에스이씨와의 길고 지루했던 법적 분쟁이 마무리되었고 미국 시장에서는 선물 이티에프가 이미 출시되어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캐나다에서는 spot 이티에프가 상장되었고 십일월에 들어서는 미국에서도 여러 주요 발행사들의 spot 이티에프가 드디어 시장에 나왔습니다. 프랭클린 템플턴, 그레이스케일, 비트와이즈, 카나리 캐피털 같은 대형 기관들이 시장에 진입했다는 것은 단순한 투기 자산을 넘어서 제도권에서 인정받는 자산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서 더욱 주목해야 할 부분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칠일에 리플이 출시한 알엘유에스디라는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이 달러 peg 스테이블 코인은 뉴욕 금융서비스국의 승인을 받았고 미국 달러 예금과 미국 국채 그리고 현금성 자산으로 완전히 담보되어 있습니다. 리플은 이제 결제 인프라만 제공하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인 가치 저장 수단까지 함께 제공하면서 생태계를 더욱 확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전에 만약에 여러분이 월스트리트보다 먼저 백 배 기회를 갖고 싶다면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를 손에 넣으셔야 합니다. 구독자 이벤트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수년간 리서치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엘리트 레벨의 문서, 이미지, 영상 분석 등 다양한 자료가 담겨져 있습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약 이 점 일칠 달러, 약 이천구백삼십 원 수준 위에서 거래되고 있습니다. 시가총액은 약 천삼백억 달러를 넘어서면서 암호화폐 시장에서 삼 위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일 년 동안 오십오 퍼센트 이상 상승했고 이티에프에 대한 수요가 지속되면서 기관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질문은 이것입니다. 이런 변화들 속에서 과연 여러분이 보유하고 있는 엑스알피가 실제 은퇴 계획에 얼마나 가까이 다가갈 수 있을까요? 먼저 우리가 말하는 은퇴라는 것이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명확하게 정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은퇴는 끝없는 사치스러운 생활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진정한 경제적 자유를 의미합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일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고 가족들을 돌볼 수 있으며 삶의 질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자유 말입니다. 연간 약 십이만 달러, 한화로 약 일억 육천만 원 정도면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충분한 현금 흐름이 될 수 있습니다. 가장 단순하면서도 안정적인 방법은 저위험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서 연간 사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발생시키는 것입니다. 현재 미국 단기 국채는 대략 사 퍼센트 초반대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crypto 세계에서도 토큰화된 국채 상품들이 on-chain에서 비슷한 수준의 수익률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삼억 오천만 원의 자산을 가지고 있고 여기서 연 오 퍼센트의 수익을 발생시킨다면 약 오만 달러, 한화로 약 육천칠백오십만 원의 수동, 수동 소득이 생기게 되고 나머지 필요한 부분은 다른 수입원으로 보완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이것을 엑스알피에 연결해서 생각해 봅시다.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계산해 보면 상당히 흥미로운 그림이 그려집니다. 만약 엑스알피의 가격이 백 달러까지 도달하게 된다면 일만 엑스알피를 보유하고 있으면 백만 달러, 한화로 약 십삼억 오천만 원이 됩니다. 엑스알피가 천 달러, 약 백삼십오만 원에 거래되는 상황이라면 단 천 개의 엑스알피만으로도 같은 목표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엑스알피가 일만 달러, 약 천삼백오십만 원까지 상승한다면 고작 백 개의 엑스알피만으로도 백만 달러, 약 십삼억 오천만 원을 달성하게 됩니다. 물론 이것은 가격 시나리오일 뿐이지 약속은 아닙니다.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분명합니다. 가격이 높아질수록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요한 토큰의 수는 극적으로 줄어들게 된다는 것입니다. 만약 엑스알피를 통해 장기 자산을 구축하면서도 미래를 도박하는 것처럼 걸지 않는 방식은 세 가지 원칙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은 핵심이 되는 보유량을 구축하는 것입니다. 시장의 상승장과 하락장을 모두 견딜 수 있는 장기 포지션을 말하는 것입니다. 저는 작은 금액을 꾸준하게 매수하면서 가격이 하락할 때는 더욱 극적으로 추가 매수를 합니다. 이것이 바로 dollar cost averaging의 원칙입니다. 이렇게 쌓은 보유량은 이티에프 출시라든지 이더리움의 폭넓은 기능을 리플에 더해서 생태계를 거대하게 확장시키는 기술인 이브이엠, sidechain 활성화, 그리고 에스이씨 소송 종료, 알엘유에스디 생태계 확장 같은 장기적인 동력들을 위한 것입니다. 두 번째 원칙은 단계적인 익절 전략입니다. 가격이 강하게 올라갈 때 이익을 실현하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주봉 차트를 보면서 과거 고점이었던 삼 점 사 달러, 한화로 약 사천오백구십 원 부근을 표시해 둡니다. 가격이 이 레벨을 돌파하고 그 위에서 확인이 될 때, 다시 말해 자리를 잡을 때 보유량의 일부를 매도하는 것입니다. 매도한 자금 중 일부는 단기 미국 국채처럼 약 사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제공하는 안정적인 자산에 배치하고 일부 현금은 다시 재진입할 기회를 잡기 위해서 보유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철저한 위험 관리와 분산 투자입니다. 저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일부 보유하면서 전체 암호화폐 시장의 큰 위험을 분산시키는 방어 수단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일부는 스테이블 코인이자 상품에 배치하고 있고 필요할 때는 노출도를 줄이거나 인버스 포지션까지 활용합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단 하나의 내러티브, 단 하나의 시나리오에 백 퍼센트 의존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차트를 분석할 때 제가 주목하는 부분은 명확합니다. 첫째로 가격이 과거 사이클의 주요 구간 위에서 마감을 하고 그 위에 계속 머물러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둘째로 모멘텀 지표들을 살펴봅니다. 엠에이씨디가 제로선 위에 교차해서 올라가고 계속 상승하고 있다면 이것은 강한 힘이 축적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알에스아이가 조정을 받을 때에도 오십 선 위에 머물러 있다면 상승 추세가 여전히 건강하게 유지되고 있다는 좋은 징후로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은 미래를 예측하는 도구가 아니라 차트가 변화할 때 스스로를 객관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주는 도구들일 뿐입니다. 자, 이제 경로를 한번 그려봅시다. 가격이 꾸준하게 상승하고 있다면 다음 단계는 이전 고점을 다시 테스트할 수 있는지를 확인하는 것입니다. 이 지점에서 피보나치 되돌림 레벨들은 제가 단계적으로 익절을 실행하는 구간들을 제시해 줍니다. 결국 이 모든 분석의 궁극적인 목표는 막연한 마법의 숫자를 끊임없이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목표는 디지털 자산에서 얻은 수익을 궁극적으로 안정적인 현금 흐름으로 전환하는 데 있습니다. 엑스알피를 통해 경제적 자유를 설계한다는 것은 오만 개의 코인을 다이아몬드 핸드로 붙들고 앉아서 신화처럼 들리는 가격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작용하는 촉매들과 규칙에 기반한 계획을 결합하는 것입니다. 미국 에스이씨 소송은 끝났고 이티에프는 이미 출시되었으며 알엘유에스디와 이브이엠 사이드체인은 리플 생태계를 완성하고 있습니다. 유틸리티와 제도권 접근성이 이렇게 강력하게 겹쳐지는 순간은 역사상 처음입니다. 현재 엑스알피는 약 이 점 일칠 달러 수준에서 거래되고 있지만 제도권 자금의 유입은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고 있습니다. 규칙에 기반한 계획을 따른다면 놀라울 정도로 적은 보유량만으로도 매우 현실적인 생활 수준을 충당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다가오는 거대한 변화를 단순한 뉴스로 흘려보낼지 아니면 이 논리적인 전략을 통해 여러분의 평생 생활비를 책임질 자산을 구축할지 말입니다. 자, 지금은 결단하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강조드립니다. 투자는 결국 혼자 버텨내는 것보다 함께 정보를 나누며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합니다. 엑스알피의 잠재력을 바라보시며 미래를 준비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리플 엑스알피에 더 많은 정보를 실시간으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함께 하시고자 하는 분들은 유튜브 영상 하단 더보기 클릭 후 스마트폰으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자동으로 문자를 보낼 수 있는 창이 뜨고 별다른 수정 없이 그대로 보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또 피씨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 이 링크를 클릭하시면 신청서가 나오는데 받고 싶으신 것과 핸드폰 번호를 입력하고 신청하기 버튼을 누르시면 신청 완료입니다. 이 밖에 최신 에이아이 자동봇을 구독자 이벤트로 드리고 있습니다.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안정적인 수익으로 운영하고 싶으신 분들은 따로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또 신청 완료하신 모든 분들께 백억 투자 고수들의 트레이딩 비법서 전자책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영상 하단 더보기 링크로 입장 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신우리였습니다.